어젯밤 대전 중앙로 지하상가 상인들이 대전시청을 점거하며 경찰과 4시간 가까운 대치 끝에 강제 퇴거되는 사태가 빚어졌습니다. 시가 상가 운영권을 시설관리공단으로 넘기겠다며 공개 입찰 공고를 올리자 이에 반발한 겁니다. 박선진 기자입니다.
어젯밤 대전시청 1층에 중앙로 지하상가 상인 70여 명이 모여 앉았습니다. 세 차례에 걸친 경찰의 퇴거 명령이 내려졌지만 상인들이 따르지 않자 결국 경찰 200여 명이 투입돼 상인들을 한 명씩 끌고 나갑니다. 여기저기서 비명과 울음소리가 터져나오고 일부 상인들은 서로 팔짱을 끼고 바닥에 드러눕습니다. 버티려는 상인과 밖으로 옮기려는 경찰 사이에 곳곳에서 실랑이가 빚어졌고 이 과정에서 상인 한 명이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저녁 7시부터 이어진 상인들의 시청 점거 농성은 4시간 가까이 진행되다 모두 퇴거 조치되며 일단락됐습니다. 퇴거 조치 이후에도 일부 상인들은 시청 밖에서 야외 농성을 이어갔습니다. 대전시는 오는 7월부터 투명한 상가 관리를 위해 시설관리공단으로 운영권을 이관하겠다고 밝혀왔습니다. 그리고 공매 포털 시스템 온비드에 경쟁 입찰 공고를 올렸는데 이 소식을 듣고 항의 방문한 상인들이 시청을 점거했던 겁니다.
여기 있는 모든 분들 다 똑같은 심정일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더 이상 저희는 못 떠나요. 예. 저희는 죽어도 못 떠나요. 무조건 귀는 막으시고 저희에게는 아예 들어주질 않습니다.
시는 법에 따라 앞으로 절차를 진행하겠다는 강경 입장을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상인들과의 마찰은 더욱 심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선진입니다.